안녕하세요. 박하림프로입니다. 레슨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항상 잊지 마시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되게 간단해요. 어떤 거냐면 어드레스 때 공의 위치. 이거는 뭐 어느 정도 중상급자 이상으로 올라가시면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신경 쓰는 건 아니야. 근데 이제 완전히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조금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이런 걸 되게 많이 물어봐요. 어떤 거냐면, 프로님, 자, 여기서 공 옆에서 제가 놔드릴게요. 프로님, 자, 공의 위치는 어떻게 돼야 되나요? 자, 일방적으로 설명했을 때 가장 그냥 제가 정답, 모범 답안처럼 얘기하면 자신의 주먹에 한 개 반에서 두 개 사이가 적당합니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런데 이제 사람마다 조금 신체적 특성이 틀리죠. 전부 다. 팔이 기른 사람이 있고 다리가 기른 사람이 있고 허리가 기른 사람이 있고 근력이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방법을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어떠한 방법이냐면요. 오른손으로 잡으세요. 그냥. 왜? 대부분 오른손잡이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때 오른손이 저희는 감각이 뛰어나요. 오른쪽이. 오른손잡이니까. 그래서 오른손으로 잡고요. 오른손으로 잡고 그냥 공 뒤에다 두세요. 이렇게. 이렇게 둬보세요. 그러면 지금 상태 되게 멀죠? 이렇게 멀단 말이에요. 그러면 멀는 게 느껴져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왼손으로 잡잖아. 왼손으로 잡으면 좀 많이 안 느껴지더라고요. 왼손으로 잡으면 이게 좀 먼지, 뭐 이쪽에서 겨드랑이를 붙여야 돼. 이렇게 되니까 조금 되게 이렇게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오른손으로 잡잖아요. 그럼 확 느껴져요. 이거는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느낌이 중요해. 골프는. 뭐든지 내가 해보고 내 몸으로 받아야 되는 거니까. 오른손으로 잡으면 되게 멀다 느껴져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? 뭐 교과서 이런 거 필요 없잖아요. 그냥 가세요. 이렇게. 가서 이렇게 두 번, 한 번, 두 번, 뚝. 편한 위치 찾잖아. 근데 왼손으로 잡으면 이게 조금 뭐 이렇게 돼서 여기가 경직된단 말이에요. 왼쪽이. 왼쪽이 경직돼가지고 이게 뭔지 아는지 감각이 조금 떨어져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특히 초보자분들일 경우. 왜? 신경 쓸 게 많잖아. 이것도 잡아야 되고 막 그립도 잡아야 되고 그립도 막 어색해 죽겠는데 막 이러니까 굉장히 간단해요. 오른손으로 먼저 잡고 오른손으로 공을 놓은 다음에 그냥 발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한 번, 두 번 정도만 하시면 내가 가장 편한 위치를 찾을 수 있습니다. 그게 올바른 위치예요. 아무리 교과서적인 방법이라고 해도 내 몸이 불편하면 맞는 방법이 아니에요. 내가 편안해야 돼. 어드레스는 어색한 거는 괜찮아요. 왜? 내가 해보지 않았고 처음 배우는 동작이기 때문에 어색한 건 맞아. 하지만 불편해서는 안 돼.
왜? 편한 위치로 찾아가서 멀면 가겠죠. 가까우면 이상하잖아 하고 오른손으로 들어갈 거를 추천드립니다. 굉장히 간단해요. 이런 사소한 거 하나도 굉장히 민감하게 다가오는 게 골프예요. 그런데 오른손으로 잡으면 굉장히 간단하게 해결된 문제니까요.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중상급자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느낌이 굉장히 잘 오십니다. 그러니까 해보시고 모르시면 항상 세종시로 오세요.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.